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TV입니다. 교계 소식으로 지난 9월달 예장 합동측 총회 110회 총회에서 정동수 목사 이단으로 규정을 한 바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정 목사는 이 이단 지정 결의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고, 그리고 무효 확인 손해배상 청구 1억 원을 이렇게 한 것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어서 정족수가 이단 결의는 정족수 미달로 무효소송을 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무효소송을 또다시 내었습니다. 정족수 미달. 자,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가 개인이나 교단이나 이 이단으로 정죄되는 것은 아주 운명을 완전히 결정짓는 것과 같은 중대한 일이기도 한데요. 자, 이런 부작용도 많이 있습니다. 지난 백석측 교단에서는 엄청 크죠. 거기에서도 한 번은 그렇게 했다가 그거를 취소를 한 적이 있었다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단으로 지적했다가 뭐 많은 그 이단 대책위원회 또 연합회 또 교단마다 또 이단 대책위가 있고요. 또 연합회 이제 한교총이나 한기총 이런 데서도 이단 지정 연합회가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논란이 많이 있는데 지정을 하고도 뭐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활동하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또 바뀌기도 하고 하는데요. 자, 이것이 지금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제가 문의한 것들대로 이것이 과연 합당한 것인가, 이 소송한 것이 합당한 것인가, 총회는 이것이 큰 대표적인 총회가 정말 뭐 잘못된 것인가, 약간이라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송을 했다. 크리스찬 투데이에서 이렇게 이제 좀 뭐 책임 있게 올려주고 있는데요. 정동수 목사 예장합동 110회 총회 이단 결의 정족수 미달로 무효소송이다. 이렇게 해서 내용을 보니까 정족수 미달에 따른 결의 무효 소명서 이런 제목으로 사건 번호 2025 합 130에서 합동 제10회 총회는 헌법이 규정한 의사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한 상태에서 개회 및 회무를 강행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회의에서 이루어진 모든 결의 또 본인에 대한 이단 지정 결의는 법적으로 원천무효라고 주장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정 목사는 교단 헌법 정치 뭐 12장 3조 제3조를 인용을 하면서 총회 개회 성수 노회의 과반수와 총대 장로 목사 장로 각 과반수 출석으로 한다. 예, 이까지는 뭐 노회 과반수, 목사 장로 각 과반수 한다. 이는 총회 성립의 절대적인 요건으로 이를 충족하지 못하면 총회가 개회된 것으로 볼 수도 없고 효력을 가질 수도 없다. 자, 요게 교단 헌법에 있다. 이러면서 문제를 삼기를 재적 총대의 1638명, 8명 가운데 헌법상의 정족수는 그러니까 절반 819명인데 실제 재적수가 792명, 그러니까 819명이어야 되는데 재적 인원수가 792명으로 기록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 추정이 아닌 전자투표 집계이기 때문에 재적 확인에 따른 객관적 수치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92명이니까 여기에 92명, 19하고 8, 20 몇 명이, 27명이 지금 모자란다. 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자개표, 투표 집계표에도 그렇게 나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자, 이게 이제, 이게 첫날인지 셋째 날인지 이런 주장을 또 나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 또 우리나라에서 그 교회법 연구소로서 소장 소재열 목사가 뭐 헌법 연구자로 유명한 분인데 그분도 같은 내용을 내놓기를 제10회 110회 총회는 명백히 의사결정 정족 미달 상태의 해물을 처리했다. 단 한 명이라도 미달하면 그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밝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 목사는 또 총회장 장봉생, 이번에 당선되어진 장봉생 목사 스스로 직전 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잠시 정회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다는 것도 녹취록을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이 총회장이 정족수 미달을 인식하고도 개회를 선언했다는 것은 헌법과 회의규칙에 위반한 불법행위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단 결의가 이루어진 이제 시점에 그때 회의장에서 자신의 이단 규정을 할 때 그때 회의장은 400명 가량만 남아 있었던 것으로 확인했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튜브 생중계 영상으로 확인을 했다면서 명백하다. 정족수 유지가 불가능한 상태에서 표결이 이루어진 이상 결의 효력은 당연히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법리적인 근거를 대면서 대법원 판례를 말이죠. 2000-22879 판결, 중앙지법 지방법원에서 결정했던 것을 인용을 했는데, 의사정족수를 결한 회의의 결의는 무효, 하자는 절대적이며 서울중앙지법도 절차적 하자가 중대할 경우 결의는 무효로 보아야 한다. 자, 이 뭐 절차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절차가 잘못되면은 그 뒤에는 다 이제 무효로 본다 하는 것들을 많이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자, 이렇게 다른 데서는 이제 반박을 하는 데서는요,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자, 이게 어떤 뜻이냐. 자, 여기에서 1572명이 그때 이제 처음에는 출석을 한 것이 1572명이 분명히 1572명이 첫날 개회 때는 출석한 것을 여기서 내놓고 있습니다. 노회 161개 참석했고 목사 총대, 장로 총대 해가지고 총 출석을 한 사람이 1572명 출석을 했다. 자, 이렇게 대략 그래서 이제 총회장이 그러니까 이제 이 전 총회장이죠. 총회장이 넘겨주기 전에 발언하실 분이 1600명, 이제 대략에서 1600명이 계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것이 나와 있다. 이렇게 이제 반대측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해가지고 1572명이 첫날 개회가 선언이 충분히 이것은 뭐 가반될 리는 없죠. 뭐 어디든지 가반 이상이 되지. 절대로 이게 철저하게 노회든 총회든 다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반 이상이 돼서 개회 선언은 됐고요. 개회 선언은 됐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소재열 목사나 정동수 목사가 주장하고 있는, 자, 이것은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태웅 목사라고는 하는 분이, 자, 이것을 조금 이런 것을 자세히 찾았던가 봅니다. 예. 자, 여기 보면 소재열 박사가 제시한 제자 교회를 이제 예를 들어서 소재열 박사가 써놓은 제자교회 건이 있는데요. 거기는 교회 정관에 관한 문제. 이제 교회 정관을 만들 때는 의사 의결 정족수 이게 3분의 2가 돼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했던 것 같다. 그러니까 교회 정관에 관한 이 제자교회 옛날에 그 아주 문제가 많았던 이제 큰 일이 여기가 통합측 교회인데요. 문제가 있었지요. 그때 당시를 이야기하면서 교회 정관에 관한 것은 의사 결정 정족수가 의사 의결 정족수가 3분의 2가 돼야 된다. 이런 것이 있는데 여기에 이단 결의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것이 아니고 3일째, 그러니까 마지막 날 셋째 날에 792명 뭐 이렇게 이제 이게 숫자가 전광판에 떴습니다. 자, 792명이라고 하는 것은 과반수가 되지를 않아도 800 몇십이 전체 1000 그러니까 572명의 과반수가 되면 800 얼마 돼야 되는데 792명 과반수가 안 돼도 출석 인원에 그러니까 정관 말고 이런 것은 이단에 관한 이런 것들은 그 외의 것들은 그 당시 출석 인원의 과반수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792명은 과반수가 훨씬 넘었다. 이렇게 이제 여기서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그러니까 전체 1572명의 절반이 아니고 출석 인원의 절반이다. 자, 그 외에 이제 이 뭐 이단 문제 이런 것들도 역시 만국 통상법에 이제 규정이 이렇게 그 정관이라든지 규정이 되어 있지 않는 이상은 그 외의 통과는 만국 통상법에 의한다. 이런 말을 항상 규칙이나 헌법의 끄트머리에 넣어놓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물어봤는데요. 자, 이것을 물어보니까 이런 대답을 해준 분이 있습니다. 정동수 목사가 저렇게 나오는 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제가 아주 좀 오랜 동안의 원로 목사, 많은 총회 노회에 이렇게 지도자적인 분을 에게 제가 문의를 해보니까 정동수 목사가 저렇게 나오는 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합동측 결의는 절차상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또다시 물어봤습니다. 이 합동 참석수의 과반수 가결만 돼도 가결만 되어도 문제가 없는 건지, 즉 개회 때의 전체 회수의 과반수 참석 안 돼도, 예, 이 참석수 과반 가결만 돼도 문제가 없는 거지. 그랬더니 없어요. 100% 없어요. 자, 이렇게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보내왔는데, 자, 여러분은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이 소재열 박사는 정관에 관한 3분의 2를 여기에 첫날은 분명히 과반수 정족수가 안 됐다. 이거는 말이 틀리는 것 같습니다. 완전히 과반수가 안 됐는데 어느 이 총회가 지금 80년 100년을 지금 총회를 해오는데 정족수도 안 되고 무슨 하는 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이제 이단을 결의할 때 당시에 얼마나 과반수가 출석했는가, 이것도 출석의 과반수, 이런 것이 이것이 전체 만국통상법에 의해서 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지금 여기서는 좀 해명하는 측에서는 말을 하고 해석을 해주고 있다. 자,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전개되어 나오는 대로 정확한 문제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